어, 살살해.
동아 형 죽겠다 야. 근데
와, 왜 이렇게 잘 써? 와!
일로와! 파트는 안 온다.
와, 저기 차고 안에 왜 이렇게 많냐 이거?
뭐야 저기 학교 한 팀에 학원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로종 한 팀에. 어 너무 많아.
아, 근데 대, 대, 대에도 대가 패치 전 버전이라 근데.
그러니까 이거 좀 항상 이래.
어, 뭐야, 붙었다. 내 우측 정면 밖에.
빨집에?
어, 여기 이원핑.
확인 확인. 이 하나 더 뛰어오던데?
그죠?
혹시 백이케야? 안돼 동아라 안돼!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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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안돼 이거 들어가야 돼. 동아라 안돼. 너 내가 지킨다.
에이 에이 내가
에이 에이 back up back up guys back up guys. 기사 안돼 죽지마. 죽지마. 좀만 버티면 내가 다 살려줄게. 안돼 죽지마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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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 no no. No die no die.
右边有一个在拉人，去拉人。
와 올라갈게 내가. 지금 붙었다 이거. 오른쪽 단면 파쿠르 할까?
네?
됐네 이미. 밖에 있거든 오른쪽 밖에.
들어갈까?
일 층 일 층 뭐야. 일 층 살렸다 거실. 슈퍼 가자. 다 끝 다 끝.
나.
나 우리 팀 nice. 이걸 살아버려. 이미 온 거 조심해야겠는데.
어씨 뭐야? 와, 개잘 쏴 형.
수탑
와, 개잘 쏴 진짜. 아니 진짜 개잘 쏴.
두 명.
말 안 돼.
그러니까 계좌수 봤어. 피 훅훅 달던데?
와 씨. 아니 애들 왜 이렇게 잘 쏘냐?
두 명 이미 올라왔어. 꼭대기 하나랑 오른쪽 밑에 하나.
어.
이거 기역자 쪽 조심해야겠는데. 아씨 내가 못 눕혔다. 눕혔어야 되는데. 잘못 떨어나.
아니 형 너무 쏴. 얘 어디야? 소리가 안 들려. 아.
이래서 소음기가 좋아.
아 형 삼 층 집 옥상. 옥상이 하나랑 창고 쪽 같. 아 이거 차고 같은데 여기 차고? 소음기? 미니?
어 맞다 맞다. 차고 이 층. 지금 왼쪽 창문. 집 베란다.
얘 좀 이상하게 느꼈는데 진짜?
어 이거 안 죽네. 머리가 안 맞았나 보네.
얘 느낌 안 좋은데?
야 뒤에 뒤에
어 확인.
두 명이다 이거. 이 층 집에 하나랑 창고에 하나.
左边寡妇村有个的。
하나 기절. 창고와 창고 기절이다.
확킬 내버렸어.
Nice.
그리고 여기 삼 번.
住宿楼掉了个空投，怎么说？
<gasps> Oh shit.
창고에 두 명 시체 먹는다, 팀 거.
좀 들어갈래? 어차피 저기 가야 돼.
要不回去？
야, 뭐 이렇게 세게 맞았어. 어, 쟤 밀자.
오케이 오케이.
이거 오겠다, 로족이.
这俩杀青这么重吗？
창고에 둘에 삼 번 이 층에 하나. 차소리. 급수 타고 올라온다.
后面来车了。
저 안 쏜다. 와, 이제 뒷각 조심해.
아 확인. 뭐야 우리 쪽 오는데?
이건 쏴야겠다. 어. 에라이. 얘들아, 그거 쏠 때 아니야. 창고로 붙어야겠는데?
我我不是看到一个摔倒了吗？我操！
나 왼쪽으로 갈게 나는.
야,
왜?
창고 부족으로 들어왔다. 아, 더 간다. 뭐야?
와 뭐야 내 바로 앞에 왔다 그치.
아, 근데 우리 집 또 누웠다.
Touch me touch me touch me.
다른 집 박아줬어, 반대편에.
어,
뭐야? 우리 집 누웠구나.
형 버텨. 나
난 괜찮아, 난 괜찮아. 다른 집 박아줬어.
오케이 오케이 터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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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
二楼二楼的被我炸了，二楼的二楼二楼的被我炸了。
我这有火，等一下。
翻过来，翻过来，翻过来，翻过来。
근데 끝난 거 아니야?
아니 아니 있어 있어 있어. 우리 집 우리 집.
계단이. 어! 뭐야?
뭐야 얘, 얘 자, 기, 자기 자살.
자기 포기했는데?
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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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Hey guys, go!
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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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아! 아! Hey, follow me, follow me!
안돼 동환아.
아니 애들 왜 나만 죽여 진짜? 아.
아, 내가 그냥 창고 빨리 정리했어야 되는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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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있더라. 여기.
Hi, I'm from Thailand. You my idol. 아, thank you, thank you. 뭐야? 도와줄게. 얘들아 걱정 마. 위에 찍는 거 내가 죽여줄게. 어, 미안.
对，我捡了一把队友的大炮。
와, 형.
와 이걸 막아?
형 총 너무 못 쏜다.
아니야 아니야. 바사다 바사.
Nice. 죽었네 그럼 저기 있다네. 아, 너 왜 이렇게 안 돼, 리샷이?
하면 너무 이질감이 너무 심해.
음.
패치 전전 버전이잖아요. 이렇게 되면.
그러니까. 두 개 전이라서. 아! 밖에 왜 있어? 날 쐈으면 죽어야지. 자식아.
이야.
왜 기절이야 근데?
형 기가 막힌다.
기가 막혀? 기가 막혀?
어, 기가 막힌다 진짜.
고맙다 동환아. 형 기 살려주는 거. 동환이가.
형 내일 나 쏠 때는 이렇게 쏘지 마.
아 미안. 샤도바 될 것 같아.
왜 왜 왜?
어 뭐야 저기 저기 있어? 아 보급 뿌렸구나.
형 편하게 샤도바 내. 괜찮아.
샤도바를 편하게 내려.
오늘 오늘 샤도바 내고 내일 안 내면 돼.
그건 맞지. 먹고 온다.
그래. 와.
기절인데?
형 기가 막혔다. 기가 막힌데 그냥 디엠알 샷이.
고맙다 동환아.
와.
<laughs>
형.
这么猛吗？他三 号跟个战神一样。
고맙다 동환아.
형, 형 거 관전 네 명이야. 순식간에. 와. 이게 클래스지. 형 살살해.
동환아 형 죽겠다 야.
와, 진짜 미쳤는데 형?
어 기절했다 우리 팀 근데.
형 진짜 왜 이렇게 잘 쏴?
와!
일로와! 여기 살려줄게!
你太牛逼啊！我操！
형.
我操，他好猛！
형 살살해.
이거 도로가 못 쓰지?
어디?
요거 슈퍼치켓 착각 다 나오지 않아 저기?
형 근데 여기 여기 장 이번 핑 잠기면 쓸 수 있을걸?
어 될라나? 한번 가봐야겠다.
이번 핑. 와.
올라가줘라 제발.
하나 기절 nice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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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와. 와.
동환아 형 고맙다.
와.
동환 고마워.
형 진짜 적당히 적당히 좀 해, 적당히. 애들 숨도 못 쉬잖아.
동환 고맙다.
미친 거 같아. 개인 화면 보고 있다는 거에.
어 형 너무 부끄러워.
<laughs> 뭐가 부끄러워. 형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. 이게 형의 실력인걸.
동환 고맙다. 아.
<laughs> 아 형이 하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인다 배그. 와 자기는 저쪽 있네.
차 쓰면 되겠다 저기. 내 얘한테 you go first 좀 해줄래?
Hey, number four. Orange ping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Orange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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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차, 아, 노노노노노노노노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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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노노노노노노, 차 피가 없다.
기다려봐, 내가 이거 번역기 돌려올게. 오, 얘 이미 걸어서 붙었다. 얘가 얘가 연막 작업했어 형.
음, nice. Nice smoke, nice smoke.
Nice smoke, nice, nice smoke.
아, 폭 받았다.
연막 뿌린다.
Nice.
나, 나. 형 그 건물 왼쪽 밖에 기절이다. 건물 왼쪽 밖에.
아.
나, Nice.
Nice. 바위 하나 있고.
Blue point, enemy, enemy.
Blue point.
不要点到石头，
我知道，
감자로 다 잡아버린 저 친구.
那个石头有个车啊，那个石头有个车。
하나는 어딨지? 자기 시야 가렸는데?
어, 형 여기 연막 펴져 있는데?
아, 오른쪽에 있다.
이 번?
어. 뛰어야겠다 나.
와, 묻힌 판단. 달려갑니다, 이노닉스.
那有两个吗？
이노닉스.
应该右边还有一个，
오른쪽에가 안 보인다.
右边刚才起了个烟，
算了，我都不舔雷。
삼 번 기절이고.
倒了倒了，车这里的倒了，兄 弟们在这里。
나올라, 나올라, 나올라.
보인다. 삼 번. 나.
와. 형, 이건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었다, 진짜. 진짜 미쳤다, 와.